들어가자 오기야. 가자 가자. 펜나 누나한테 인사하러 갈까? 가자 가자. 뭐야 가자. 인사하러 가자 인사하러 가자. 펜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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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랜만이야, 오구야.
<laughs>
네, 안녕하세요.
아씨, 눈썹도 안 그렸는데 오늘.
아, 진짜요?
오늘 갑작스러운 급하게 촬영이 들어가는구나. 어, 마스크 무지개네?
네, 오늘, 네, 오늘 할 색깔로 딱 제가.
보라색이네? 컨셉이야? 아, 컨셉충. <laughs> 뭐야 이거.
그럼요. 제가 컨셉이 진심이잖아요.
아, 네가 하고 싶은 색깔 마스크로 표현한 거야 지금?
아, 네, 그럼요.
나보고 보라고 어필하는 거야?
<laughs> 네.
아, 자, 그 우리가 얘기를 하긴 했잖아 조금.
네, 그쵸.
어, 앞머리랑 이쪽 그 프론트 쪽에만 좀 뭔가 포인트 줘서 ombre 하는 느낌.
네, 좀 이렇게 앞머리도 다가 아니고 약간 브릿지 그런 느낌으로.
음, 음. 그거는 브릿지라기보다는 약간 이렇게 섹션별로 좀 이렇게 파티션을 나눠서 좀 들어간 느낌, 그런 느낌이지.
아, 네네, 맞아요. 네.
막 가닥가닥 느낌이라기보다는.
네네, 맞아요.
어차피 뿌리를 해야 되잖아.
그쵸.
뿌리 탈색하면서 밑에 타령 같이 들어가면 돼. 탈색 말고 타령만 하면은 그냥 살짝만 걷어낸 다음에 들어가면은 나오긴 하는.
음, 좋아요.
어? 붙임머리 안 떼고 왔어?
그럼요.
떼고 온다며.
아니, 붙임머리 엉킨 부분을 좀 풀고 온 거죠.
오늘 촬영은 여기서 접는 걸로. 잘 가. <laughs> 야, 이러면, 아, 이러면 빼기 힘든데?
그치.
붙임머리 한 부분은 뿌리 탈색 못해.
아, 그냥 요상님께 맡길게요.
음, 왜냐면 매듭 있기 때문에 거기를 탈색을 하면서 할 수가 없어.
그러면 최대한 요상님이 알아서.
보여지는 부분이 여기니까 이쪽만 뿌리 탈색해도 솔직히 몰라.
음. 저는 부, 보이는 부분만 하면 되니까 사실.
응. 응. 그러니까 그거는 크게 음, 차이는 상관없는 거라서 그렇게 하면 돼.
음. 좋아요. 좋아요.
뿌리 부분만 탈색하는 김에 밑에까지 탈염해. 뿌리 탈색하는 부분은.
그럴까요? 음,
그러면 겉에는 좀 확실한 보라색 나올 거고, 이 얘네 밑에 애들은 어차피 얘랑 같이 염색, 염색을 해도 베이스가 다르니까 보라끼가 좀 덜 표현, 덜 표현되고 더 표현되고 이렇게 되겠지.
음.
아무튼 그렇게 하고 그러면은 뿌리 탈색 한 번씩 빼보고 앞머리 디자인이나 이런 거 좀 생각해볼게.
네.
이거 무슨 촬영인데?
저요? 일단은 제가 페스티벌 룩 하려고, 음, 그거 하면서,
그 페스티벌로? 그러면 너무 약한 거 아니야? 더 화려하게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아니에요.
그러게. 요즘에 내가 관종머리라는 시리즈를 하고 있는데 말이야. <laughs> 웬일로 메이크업을 하고 왔네? 올 때 맨날 <laughs> 추리닝에 막 모자 푹 눌러 쓰고 어, 했나 맞아? <laughs> 이렇게 그러고 오더니 오늘은 오랜만에 꾸미고 왔네.
아, 오늘은 제가 끝나고 약속이 있어가지고.
그치? 응, 지난번에 왔을 때 누구세요 할 뻔했잖아. <laughs> 옛날에 붙임머리 한 머리를 한 번 뿌리 탈색을 하고 막 이렇게 했던 적이 한 번 있었어.
아, 네.
그때 다시는 안 하리라 다짐을 했었기 때문에 <laughs> 미안해.
아, 진짜요?
그러니까 손님들 예약 올 때도 안 해주거든.
아, 어,
진짜 너무 개고생을 해갖고. <laughs> 근데 비주얼적 보일 땐 아무 문제 없거든.
음, 그럼 됐어요, 저는.
음, 나중에 붙임머리 뗐을 때 그때 다시 한번 맞추면 돼.
네, 맞아요.
음. 약간 그라데이션 느낌을 어떤 식으로 원해?
저는 보라색이랑 파란색이 약간 자연스러운 그라데이션 그런 느낌으로 하고 싶습니다.
음. 음, 피브이 십일이랑 피엘에이 구를
피브이 십일이랑
피엘에이 구
피엘에이
헤라제 두 개로 해서 클리어로, 단독으로 클리어만.
클리어로 삼 퍼센트로 할게요.
음. 음. 근데 우리 촬영하는 건데 너무 조용한 거 아니니? 이 영상도 분량 한 사 분 생각한다.
쇼츠 아니에요, 쇼츠?
<laughs> 어?
쇼츠.
짜잔, 짠. <laughs> 완성.
다음엔 좀 더 포인트 되는 걸 해볼까요?
좀 더 튀는 걸로?
<laughs> 좀 더 포인트가 있는 그런 느낌? 뭐 관종머리까지는 아닌데.
음. 너, 어, 네가 그런 걸 싫어하다니. 너 원래 그런 애 아니잖아.
<laughs> 나이 먹었어요.
아,
아, 저는 약간 막 너무 이렇게 딱 잘린 느낌, 그런 느낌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예, 그냥 커트에 있어서 약간 요즘 일본 애들 같이 히메컷 이런 거 싫고, 음.
아, 네네. 맞아요. 그리고 염색도 좀 층이 이렇게 그라데이션 더 좋아하고 너무 이렇게 아, 네.
음, 막 층지고 막 이런 머리에 염색 들어가는 것보다 그냥 지금 같은 one length 같은 비슷한 스타일인데 여기서 그라데이션이 염색이 들어가는 건 괜찮고, 그러면 약간 유럽 쪽 애들 하는 스타일로 가야겠네.
네. 그쵸? 아, 어, 좋아요.
음. 그러면 다음에 뭐 또 기회가 있으니까 다음에 좀 더 튀는 스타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사진 찍으러 가자.
좋아요.